세계경제신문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 일 목요일 기사입니다. 삼성전자 작년 영업이익 삼십오조 구천구백삼십구억, 전년비 이십구 퍼센트 증가. 삼성전자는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삼십오조 구천구백삼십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이십구 점 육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이십팔 일 밝혔다. 지난해 연결 매출액은 전년보다 이 점 칠팔 퍼센트 늘어난 이백삼십육조 팔천백억 원으로 집계됐다. 지난해 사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육십일조 오천오백억 원과 구조 오백억 원으로 각각 이 점 칠팔 퍼센트와 이십육 점 삼오 퍼센트 증가했다. LG화학, 배터리, 석유화학, 쌍끌이 영업이익 세 배 늘었다. LG화학이 지난해 삼십조 원 넘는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여파에도 불구하고 본업인 석유화학 부문과 신성장 동력인 전지 부문이 고르게 성장한 덕분이다. 영업이익도 전년 대비 세 배가량 늘었다. 올해 매출 목표는 작년보다 이십사 퍼센트 많은 약 삼십칠조 삼천억 원으로 잡았다. LG화학은 지난해 매출이 삼십조 오백칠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구 점 구 퍼센트 증가했다고 이십칠 일 공시했다. 영업이익은 이조 삼천오백삼십이억 원으로 백팔십오 점 일 퍼센트 늘었다. 연매출은 회사 설립 이래 처음으로 삼십조 원을 돌파했다. 상반기 코로나십구 여파로 화학 업황이 주춤했지만 하반기 들어 가전, 자동차, 내장재로 쓰이는 고부가 합성수지 에이비에스와 폴리염화비닐 피브이씨, 엠비라텍스 등의 수요가 급증하면서 수익이 급속하게 개선됐다. 전지 부문은 배-, 자동차 배터리가 지난해 이 분기 처음으로 흑자 전환한 데 이어 소형 전지 공급도 증가하면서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 개선에 기여했다. 지난해 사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팔조 팔천팔백오십팔억 원, 육천칠백삼십육억 원으로 집계됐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해 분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와 비교하면 흑자로 돌아섰다. 차동석 LG화학 최고재무책임자는 코로나십구의 위기 상황 속에서도 매출과 수익이 증가하는 의미 있는 한 해였다며 특히 사 분기에는 전지사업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성공적인 분사 및 지속적인 흑자 기조 유지 등 성장을 위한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는 성과도 있었다고 말했다.
LG화학은 올해 매출 목표를 전년 대비 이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한 삼십칠조 삼천억 원으로 제시했다. 사업별 매출 목표는 석유화학 십사조 팔천억 원, 첨단소재 사조 사천억 원, 생명과학 팔천억 원, LG에너지솔루션 십팔조 구천억 원, 팜한농 칠천억 원 등이다. 차 부사장은 올해 전지재료, 지속가능 솔루션, 이모빌리티 소재, 글로벌 신약 개발 등 사 대 중점 사업 역량과 신성장 동력에 회사의 역량과 자원을 집중해 한 단계 더 도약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석유화학 부문은 글로벌 경기 회복과 주요 산업의 점진적인 수요 개선이 기대되는 만큼 생분해성 소재와 리사이클, 재활용 제품 등 친환경 솔루션 사업을 강화할 방침이다. 첨단 소재 부문에선 전지, 오엘이디, 유기발광다이오드 등 전방시장 수요 증대가 기대되는 만큼 하이니켈 전지 소재를 집중 육성하기 위한 생산 능력을 확보하고 음극 바인더, 방열 접착제 등 추가적인 전지 소재 사업에도 적극 나서기로 했다. 자동차 경량화와 전동화 트렌드에 발맞춰 엔지니어링 소재와 자동차용 디스플레이 소재 등 첨단 소재 사업도 지속적으로 확대한다. 생명과학 부문은 신제품 유폴리오, 소아마비 백신 등 유니세프 공급과 이브아르 필러 등 기존 사업을 확대해 올해 매출을 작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늘린다는 계획이다. 지난해 말 분사한 LG에너지솔루션은 신규 전기차 모델 출시와 에너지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해외 수주 등가, 해외 수주 증가 등으로 올해 오십 퍼센트 이상 매출 증대를 기대하고 있다. 기아 칠 년 만에 일조 클럽, 코로나 뚫고 어닝 서프라이즈. 기아는 작년 사 분기 국내 십삼만 칠천삼백팔십구 대, 해외 육십만 오천삼백육 대 등 칠십사만 이천육백구십오 대를 판매해 매출 십육조 구천백육억 원, 영업이익 일조 이천팔백십육억 원을 달성했다고 이십칠 일 공시했다. 판매는 전년 동기와 비슷한 수준이지만 매출과 영업이익이 각각 오 퍼센트, 백십칠 퍼센트 증가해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 특히 영업이익은 이천십삼 년 이 분기 이후 칠 년여 만에 일조 원을 돌파해 다시 일조 클럽에 가입했다. 영업이익률은 칠 점 육 퍼센트로 역시 이천십삼 년 이 분기 후 가장 높았다.
일 등 공신은 단가가 높은 알브이였다. 국내에선 쏘렌토, 카니발 등이 강력한 신차 효과를 발휘했다. 미국에선 텔루라이드, 인도에선 셀토스가 활약했다. 알브이 자동차 판매 비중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오십팔 점 칠 퍼센트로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했다. 기아 관계자는 지난 사 분기 부분 파업에 따른 생산 차질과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수요 감소로 어려운 경영 여건이 이어졌지만 고수익 신차 판매가 늘면서 경영 실적이 개선됐다고 말했다. 작년 연간 판매는 전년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이백육십만 육천팔백삼십이 대로 집계됐다. 매출은 오십구조 천육백팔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이조 육백육십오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일 점 팔 퍼센트, 이 점 팔 퍼센트 늘었다. 작년 매출 역시 사상 최대이다. 영업이익은 이 년 연속 이조 원대를 달성했다. 지난해 삼 분기 일조 이천오백구십이억 원에 달하는 품질 비용 충당에도 불구하고 평균 판매가 상승, 인센티브 축소 등 전반적인 체질 개선 효과가 나타난 덕분이라는 분석이다. 기아는 올해 판매 목표를 국내 오십삼만 오천 대, 해외 이백삼십팔만 칠천 대 등 이백구십이만 이천 대로 작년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늘려잡았다. 국내에선 케이 파이브, 쏘렌토, 카니발 등 인기 모델 판매를 지속적으로 늘리는 한편 케이 세븐 후속 모델 신형 스포티지, 전용 전기차 씨브이를 성공적으로 출시해 수익성을 개선할 방침이다. 정성국 기아 아이알 담당 상무는 씨브이는 삼월 세계 최초 공개에 이어 칠월 국내 및 유럽 시장에, 십이월엔 미국에 선보일 예정이라고 밝혔다. 파이브지가 효자, 삼성전기 영업이익 칠십 퍼센트 증가. 삼성전기는 이십칠 일 작년 사 분기 전년 동기 대비 십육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이조 팔백육십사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 영업이익은 이천오백이십칠억 원으로 칠십삼 점 이 퍼센트 늘었고 순이익은 이천사십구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다. 지난해 연간 기준으로는 매출 팔조 이천팔백, 팔조 이천팔십칠억 원, 영업이익 팔천이백구십일억 원을 기록하며 작년보다 각각 사 점 육 퍼센트, 십일 점 일 퍼센트 성장했다. 삼성전기 측은 최근 파이브지 시장 확대가 실적 개선에 크게 기여했다고 설명했다. 적층 세라믹 콘덴서, 엠엘씨씨 및 패키지 기판 등 고부가가치 제품 판매가 늘었다는 것이다. 회사 측은 이날 열린 콘퍼런스 콜에서 올해 실적 전망도 긍정적이라고 밝혔다. 명품 포트폴리오 LG생활건강 또 실적 신기록. LG생활건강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위기 속에서도 사상 최대 실적을 갈아치웠다. 이천오 년 이후 십육 년째 성장이란 기록을 세웠다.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구축한 내진 설계가 이번에도 힘을 발휘했다는 분석이다. LG생활건강은 지난해 매출 칠조 팔천사백사십오억 원, 영업이익 일조 이천이백구억 원, 순이익 팔천백삼십일억 원을 기록했다고 이십칠 일 밝혔다. 전년보다 각각 이 점 일 퍼센트, 삼 점 팔 퍼센트, 삼 점 이 퍼센트 늘었다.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사상 최대치다. 국내 화장품 업체들이 모두 부진한 성적을 낸 것과 대조된다. 차 부회장이 처음 대표로 부임한 이천오 년 실적과 비교하면 매출은 육백오십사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은 천육백이 점 칠 퍼센트 급증했다. 순이익은 천삼십 점 팔 퍼센트 늘었다. 작년 사 분기에도 역대 사 분기 가운데 최고 실적을 거뒀다. 매출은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증가한 이조 구백사십사억 원이었고 영업이익은 이천오백육십삼억 원으로 육 점 삼 퍼센트 늘었다. 중국 최대 쇼핑 축제인 광군제 실적이 영향을 미쳤다. LG생활건강의 럭셔리 화장품 브랜드 후, 오휘, 씨엠피 등은 지난해 광군제에서 전년 대비 백칠십사 퍼센트 증가한 이천육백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 중국 따이궁, 보따리상들이 활동을 재개하고 미주 사업을 확대한 것도 실적 개선 요인으로 꼽힌다. 작년 초반 부진했던 화장품 실적이 회복세를 보였다. 엘지생건의 화장품 부문 매출은 지난해 일 분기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사 퍼센트 감소한 데 이어 이 분기엔 십육 점 칠 퍼센트 줄었다. 하지만 삼 분기엔 일 점 오 퍼센트, 사 분기엔 영 점 구 퍼센트까지 매출 감소폭을 줄였다. 지난해 화장품 부문 매출은 오조 오천오백이십사억 원, 영업이익은 구천육백사십칠억 원이었다.
LG디스플레이 삼, 사 분기 연속 흑자, 십사 분기 만에 영업이익 육천억 돌파. 이천십칠 년만 해도 LG디스플레이는 분기 영업이익 오천억 원은 거뜬히 내는 회사였다. 먹구름이 드리운 건 이천십팔 년도부터이다. 국가 차원에서 보조금을 쏟아가며 가-, 가격을 후려치는 중국산 디스플레이 앞에서 버텨낼 방법이 없었다. LG디스플레이는 이천십구 년 일조 삼천오백구십삼억 원의 영업 손실을 냈다. 차이나 쇼크 이후 LG디스플레이는 엘씨디 액정 표시 장치 비중을 확 줄였다. 오엘이디를 중심으로 사업 구조를 재편하고 자동차용 플라스틱 오엘이디 사업에도 적극적으로 나섰다. 절치부심의 결과물이 이십칠 일 발표한 지난해 사 분기 실적이다. LG디스플레이는 지난해 사 분기 칠조 사천육백십이억 원의 매출과 육천팔백오십사억 원의 영업이익을 올렸다고 발표했다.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육 퍼센트, 전분기보다 십일 퍼센트 증가했다. 영업이익도 상당한 수준이다. 증권사 추정치 평균 삼천백삼십구억 원을 백십팔 퍼센트 웃돌았, 웃돌았다. 전 분기와 비교하면 삼백십칠 퍼센트 늘었다. 당기 순이익은 육천이백십억 원에 달해 전 분기보다 오십사 배 증가했다. LG디스플레이가 분기 영업이익 육천억 원을 넘긴 것은 십사 분기 만에 처음이다. 사 분기 깜짝 실적에 힘입어 지난해 이 분기까지 구천억 원에 육박했던 누적 영업손실을 확 줄였다는 점도 주목할 만하다. LG디스플레이의 지난해 연결 기준 연간 영업손실은 이백구십일억 원이다. 매출도 나쁘지 않았다. 지난해 연간 매출은 이천십구 년 이십삼조 사천칠백오십육억 원보다 삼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이십사조 이천삼백일억 원으로 집계됐다. LG디스플레이는 엘씨디 가격이 오르면서 수익성이 개선됐고 오엘이디 시장도 좋았다고 설명했다. 오엘이디 패널도 기대 이상으로 잘 팔렸다. 한국디스플레이협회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대형 디스플레이 수출액 중 오엘이디 금액이 처음으로 엘씨디를 앞지른 것으로 추정된다. 대형 오엘이디 패널은 사실상 LG디스플레이가 독점하는 시장이다. 지난해 가동한 중국 광저우 오엘이디 패널 공장도 실적 개선에 보탬이 됐다는 분석이다.
코로나 전쟁 속 매출 일조 대박, 삼바의 세 가지 성공 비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팔천오백억 원을 투자해 세운 인천 송도 삼 공장은 지난해 가동률이 이십 퍼센트에 머물 것으로 예상됐다. 공장을 본격 가동한 지 이 년이 채 안 된 데다 단일 공장 기준 세계 최대 규모인 삼 공장의 일거리를 단시간에 채우기 어렵다는 게 중론이었다. 하지만 지난해 사 분기 삼 공장 가동률은 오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갔다. 코로나십구 치료제 위탁생산 씨엠오 등의 러브콜이 이어지면서이다. 창업 구 년 만인 지난해 매출 일조 원을 달성한 배경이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사 분기 매출은 전분기보다 천칠억 원 증가한 삼천칠백오십삼억 원을 기록했다. 영업이익도 같은 기간 삼백육십일억 원 늘어난 구백이십육억 원에 달했다. 매출 이천오백팔십오억 원, 영업이익 오백이십사억 원으로 추정했던 증권사 전망치보다 각각 사십오 점 일 퍼센트, 칠십육 점 칠 퍼센트 많았다. 작년 전체 매출은 일조 천육백사십팔억 원으로 처음으로 일조 원을 넘었다. 전문가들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성공 요인으로 시장이 가장 크고 성장기에 있는 단일 항체 바이오 의약품에 집중한 전략이 맞아떨어졌기 때문이라고 분석한다. 항체 바이오 의약품이란 동물 세포를 키워 질병을 물리치는 물질 항체로 만든 의약품이다. 의약품에 항체 하나가 달려 있으면 단일 항체, 두 개이면 이중 항체로 분류된다. 이 회사의 바이오 의약품 생산 능력은 삼십육만 사천 리터로 전 세계 일 위이다. 경쟁사인 스위스 론자 삼십만 리터 등을 앞서 있다. 생산 능력은 한 번에 이십 일 정도 걸리는 세포 배양 과정에 사용되는 배양기 리액터 용량을 기준으로 계산한다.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수익률과 시장 규모가 보장된 단일 항체 바이오 의약품 시장을 집중 공략했다. 새롭게 주목받던 이중항체와 항체 약물 복합체 에이디씨 등으로는 확장하지 않았다. 반면 론자는 리보핵산 알엔에이 등 유전자 세포치료제 씨엠오와 이중항체 에이디씨 분야를 더 강화했다. 증설도 이 분야에 집중했다. 단일 항체 바이오 의약품 시장은 한국과 중국을 뛰어넘기 어렵다는 판단에서였다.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예상이 맞아떨어졌다. 단일 항체 바이오 의약품 시장이 급증했다.
지에스케이 등으로부터 코로나십구 치료제 수탁 생산 수주도 이어졌다. 지난해 사 분기엔 미국 일라이릴리의 코로나십구 치료제가 긴급 사용 승인 후 시판에 들어가면서 삼 공장 가동률이 훌쩍 뛰었다. 업계 관계자는 론자는 급증하는 단일항체 바이오 의약품 생산 요청을 시설이 부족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다. 코로나십구 유행 이후 글로벌 바이오 기업들이 생산시설을 다변화하는 것도 실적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했다. 미국과 유럽에 몰려있는 바이오 기업들이 완전 봉쇄, 록다운에 대비해 아시아 기업의 위탁 생산 등의 방식으로 제이의 생산기지를 마련한 것이다. 한 씨엠오 기업 대표는 코로나십구 발원지인 중국의 씨엠오를 맡기기 힘든 상황에서 한국 기업들이 풍선 효과의 수혜를 볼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다. 코로나십구 발생 직후 언택트 수주를 업계 처음으로 도입한 것도 주효했다. 이 회사는 작년 초 이십만, 아, 이만 팔천이십이 제곱미터 규모의 인천 송도 공장 전체를 온라인으로 둘러볼 수 있는 가상현실 브이알 시스템을 갖췄다. 일종의 온라인 견학 시스템이다. 외국 고객사의 방, 방, 국내 방문이 어려워질 것에 대비한 것이다. 이 시스템을 통해 이천십구 년 매출의 약 이 점 오 배 수준인 십칠억 팔백만 달러, 약 일조 팔천구백억 원 규모의 계약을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에 수주했다. 서근희 삼성증권 연구원은 올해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공장 가동률은 풀 가동 수준인 팔십 퍼센트까지 오를 전망이라고 말했다. 네이버 작년 영, 영업이익 일조 이천백오십삼억 원, 비대면 수혜로 일조 복귀. 네이버가 지난해 비대면 트렌드 수혜에 힘입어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했다. 네이버는 이십팔 일 지난해 연간 기준 매출액은 오조 삼천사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일조 이천백오십삼억 원을 기록해 전년보다 각각 이십일 점 팔 퍼센트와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했다고 공시했다. 연간 기준 사상 최대치이다. 지난해 사 분기는 연결 기준 매출 일조 오천백이십육억 원, 영업이익 삼천이백삼십팔억 원을 기록했다. 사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이십팔 점 삼 퍼센트와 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해 분기 기준 역대 최대 실적을 거두었다.
당기순이익은 삼천칠백오십삼억 원으로 구십일 점 삼 퍼센트 늘었다. 금융자산 평가이익의 일시적 증가 영향 때문이다. 지난해 사 분기는 쇼핑, 페이 등 커머스 핀테크 사업 성장과 웹툰 등 콘텐츠 인기에 힘입어 호실적을 냈다. 지난해 하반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유행의 여파로 사회적 거리두기 강화가 이어지면서 비대면 수요가 급증한 영향으로 풀이된다. 사 분기 사업 부문별 매출은 서치 플랫폼 칠천칠백이억 원, 커머스 삼천백육십팔억 원, 핀테크 이천십일억 원, 콘텐츠 천삼백팔십구억 원, 클라우드 팔백오십육억 원으로 집계됐다. 서치 플랫폼 매출은 디스플레이 성장으로 전분기 대비 팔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칠천칠백이억 원을 기록했고, 서치 플랫폼 부문의 연간 매출액은 이조 팔천삼십일억 원으로 전년보다 오 점 육 퍼센트 늘었다. 커머스 매출은 스타트 제로 수수료, 성장 단계별 마케팅 포인트 지원, 비대면 디지털 전환 교육 프로그램 확대 등으로 중소사업자들이 늘면서 전문, 전분기 대비 십일 점 영 퍼센트 증가한 삼천백육십팔억 원을 기록했다. 커머스 부문의 연간 매출은 전년 대비 삼십칠 점 육 퍼센트 늘어난 일조 팔백구십칠억 원으로 집계됐다. 핀테크는 스마트 스토어의 성장과 외부 제휴처 확대에 따른 네이버 페이의 성장 덕에 전분기 대비 십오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이천십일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 핀테크 부문의 연간 매출액은 전년 대비 육십육 점 육 퍼센트 증가한 육천칠백칠십오억 원으로 집계됐다. 콘텐츠 매출은 웹툰의 글로벌 성장에 힘입어 전분기 대비 이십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천삼백팔십구억 원을 기록했다. 콘텐츠 부분의 연간 매출은 사천육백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사십팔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 클라우드 매출은 수요 확대 및 라인웍스의 글로벌 성장에 전분기 대비 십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팔백오십육억 원을 기록했다. 클라우드 부문의 연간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일 점 사 퍼센트 늘어난 이천칠백삼십칠억 원으로 집계됐다.
한성숙 네이버 대표는 코로나십구 위기 속 네이버의 기술과 서비스를 활용해 일상의 단절로 인한 이용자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고 개인 창작자, 에스엠이들과 함께 의미 있는 성장을 실현했다며 에스엠이와 창작자들의 디지털 경쟁력을 높이는 스마트 도구 개발 등으로 집중된 연간 이십오 퍼센트 규모의 연구개발 투자를 더욱 높여 네이버의 생태계를 확장하고 사용자, 에스엠이 창작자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겠다고 말했다. 네이버 경, 어, 내기의 경제 실적 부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